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아, 오늘은요, 저희 아이들 이야기를 잠시 해볼까 하는데요. 어, 저희 아이는 이란성 쌍둥이로요, 이 점 이, 이 점 삼 킬로그램로 아주 작게 태어났어요. 어, 태어날 때는 작았지만 그래도 다른 빠른 성장을 보여줘서 학교에서는 키가 큰 편에 속하는데, 아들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 키 번호가 일, 이 번 유지하고 있어요. 어, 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난 일 번이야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아우, 엄마 속은 좀 차들어가죠.
거기다 쌍둥이니까 아들, 딸 둘을 데리고 다니면 딸을 한두 살 더 많은 누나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아들은 딸보다 성장이 늦다고들 하시는데 요즘 아들이 엄청 잘 먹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성장기인가 보다 그러고 있었죠. 그랬더니 몸무게는 많이 늘었는데 키는 작년보다 오 센티미터 정도 컸더라고요. 크려고 할 때 성장판에 자극을 줘서 운동을 해주면 좋다는데 초등 고학년 되니 학원 다니느라 주말 아니고서는 운동하기도 쉽지 않아요.
백사십오 점 사, 백사십사 점 육.
고민하고 있던 와중에 성장판 자극해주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저희 아이도 사용해보면 좋겠다 싶었어요. 오늘은 성장판 자극에 도움을 주는 루미올라 에이치 텐 플러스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라이트테라피 기반으로 성장기 아이들의 건강한 무릎 관리를 해줄 수 있는 루미올라 에이치 텐 플러스인데요. 루미올라 에이치 텐은 성장판 자극장치의 핵심 특허를 받은 제품으로 성장판이 분포되어 있는 대퇴골 골단 영역 및 경골 골단의 광을 조사하는 동시에 진동으로 성장판을 자극하는 그런 기술이랍니다. 양쪽 무릎에 라이트 테라피로 아이의 무릎 부분에 성장판을 자극시켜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성장판은 전신의 뼈 중앙에 위치하지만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부분은 바로 무릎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무릎 내 성장판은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분포되어 있다고 하니 어린이 키 성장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무릎의 성장판 자극이 중요하겠죠. 양쪽 무릎에 착용하는 제품이라 두 개의 루미올라 에이치 텐 플러스가 들어있고요. 각각의 케이스로 구성되어 고급스럽더라고요. 여기 안에는 본체, 충전 거치대, Y형 젠더, 밴드가 각각 들어있어요. 루미올라 에이치 텐 플러스는 사용 전 충전을 해줘야 하는데요. 거치형이라 간편하게 충전을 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 다리에 착용해 봤는데요. 제품이 무릎에 밀착되도록 위치를 정해서 고정 밴드로 양 무릎에 고정시켜 줬어요. 아이의 다리 두께에 따라 조임을 조절할 수가 있어서 편하게 착용이 가능해요. 어, 처음엔 아들이 불편하다고 하면 어쩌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잘하고 있더라고요. 착용 후에도 아들이 움직이는데 불편하지 않아 움직임도 자유로웠고요. 조작하는 방법도 쉬워서 음, 나중에는 혼자서도 잘 하더라고요.
이거 하니까 어때?
강, 센 진동은 아니고 간지러운 정도?
음.
어, 아이한테 물어보니까 이렇게 아픈 건 아니고 어, 살짝 간지러운 정도의 이렇게 진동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동작 모드는 라이트테라피 모드와 햅틱 마사지 모드인데, 라이트테라피 모드는 적색 가시광선과 적외선으로 성장판과 성장판 주위를 자극하는 그런 모드 있고요. 햅틱 마사지 모드는 부드러운 진동으로 성장판 주변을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그런 모드라고 합니다.
작동은 십오 분으로 일 일 일 회 사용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시간은 바로 숙면을 취하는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잠자기 전에 루미올라 에이치 텐 플러스를 착용하고 성장 관리해주면서 잠에 들고 있답니다.
사용법이 어려운 것도 아닌데 매일 십오 분 어, 아이의 성장 관리를 위해서 루미올라 에이치 텐 플러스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도 일찍 자는 막내에게 먼저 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큰 아들에게도 해줘야겠어요. 그럼 오늘 루미올라 에이치 텐 플러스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